왜?
아, 나 생리 터진 것 같아. 아, 씨, 생리대 있어?
야, 지금 하고 있잖아. 잠깐만.
아, 너한테 옮았나 봐.
아, 니 하면 나 하겠다.
왜 안 해?
냉이야.
곧 하겠네.
어쩐지 존나 땡땡해졌어.
난 꼭 턱 밑에 뾰루지가 나더라.
넌 그놈의 턱이 문제네. 아, 나는 그렇게 허리가 아파.
아, 나 생리 이틀째라 양 개 많아, 지금. 나 이번에 피 검피 나왔다니까.
야, 몸 안 좋아진 거 아니야? 병원 가봐.
배는 안 아파?
배는 안 아파.
아, 부럽다. 난 생리통 개심하잖아.
아, 나 생리하라는 거 진짜 맞나 보다.
왜?
똥 마려워.
100번에.
100%네.
나 이번에 생리통 진짜 개심할 듯.
약 먹어.
내성 생겨. 그러면 나중에 약 아예 안 든대.
약 안 먹고 참는 거보다 먹는 게 더 낫대. 이지엔6 타이레놀 최고.
야, 레이디원. 그게 직방이야.
야, 생리통에 진짜 개 좋은 자세 있어. 보여줄게. 봐봐.
야, 이거지.
무서워. 아, 병신들아, 그냥 약을 먹어.
그니까, 그냥 약을 먹. 씨. 아.
나왔어?
호로록.
아.
야, 샜냐?
어, 안 샜어. 아, 그니까 왜 흰 바지를 입어?
아니, 추리닝 입고 나온 거야, 이거.
야, 됐고. 야, 우리 그럼 여행 뭐 언제 갈 거야? 지유는 지금 하고 있고, 나는 곧 하고, 진주는?
나? 나 곧 할걸? 야, 가슴 커졌잖아. 야, 만져봐봐.
못하겠네.
야, 그럼 다음 주에 가면 되겠네.
안 돼.
왜?
나 생리 6일 내내 하잖아.
어, 왜 이렇게 길게 해?
너 며칠 하는데?
나 3일.
나 4일.
헐, 조기 폐경. 근데 너네 왜 이렇게 짧게 해? 생리 언제부터 했는데?
초3.
어? 나도 초3.
오! 오! 그러니까 키가 안 컸지. 턱만 컸지.
너 언제 했는데?
나 중2.
와.
나 아직도 생리 양 많잖아.
생리 기저귀를 차.
애기 기저귀 말하는 거야?
야, 성인용 기저귀 있어.
헐! 나 지금까지 생리대 2개 이어붙였는데. 바로 사야지.
야, 한번 써봐.
오. 절대 안 새겠다, 야.
야, 100%다. 이번에 느낌 완전 달라. 아. 아. 피 확인하니까 더 아파. 아.
얘들아, 더 소름 돋는 거 얘기해줄까?
뭔데?
뭔데?
애기 낳는 게 지금 이 고통보다 1000배는 아프대.
아.
아, 어떡하냐, 씨.
아.
아.